네, 안녕하세요. 네, 해냄 독서와 작문 교과서에는 소단원 뒤에 독서와 작문으로 세상 만들기라는 그 어떤 통합 활동이 담겨 있습니다. 성취 기준이 국어과에서는 영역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실제 수업에서는 프로젝트성 수업을 할 때 통합이 돼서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활동을 준비해 놨고요. 선생님들께서 이 독서와 작문 해냄 교과서를 쓰실 때 여러 가지 이 활동이 나와 있는데 이걸 모두 다 하셔도 되고요. 근데 실제로 하실 때는 부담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서 이제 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그 첫 번째 활동으로는 책 읽고 인터뷰하기가 나와 있습니다. 책 읽고 인터뷰하기는 학생들이 자기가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동네에서 이렇게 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중교통으로 갈 수 있는 범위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내가 배울 게 있다 이런 사람을 이제 정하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과 관련된 책을 이제 읽고 공부를 하고요. 질문을 만들어서 이제 그 사람을 인터뷰하고 와서 이제 보고서를 작성하는 활동입니다. 학생들이 학교 바깥으로 나가는 활동이어서 되게 두근두근 떨기도 하면서 어려워하는데요. 그러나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물어보면은 제일 학창시절에 기억에 남은 수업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업 시간에 학교 바깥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서 인터뷰하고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되게 이제 긴장이 되고 떨리는 활동이죠. 학생들이 누구를 만나는가 하면은요, 동네 사람 다 만납니다. 일단 강력계 형사를 만나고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보면 이 화장이나 미용에 신경 쓰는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은 성형외과 의사를 만나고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맛집 사장님을 만나고 오기도 하고요. 빵집 빵 굽는 사람을 만나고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의사도 만나고 변호사도 만나고 소방관 애들이 꼭 만납니다. 경찰도 만나고요. 그래서 동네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자신이 관심 있는 사람을 이제 만나게 되는데요. 진로와 연관지어서 만나기도 하고요. 때로 진로와 상관없이 그 직업 자체를 만나서 이야기 나누고 뭔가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해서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안 되는 게 있는데 가족은 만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옛날에 이 제한 조건을 걸어두지 않았을 때가 있었는데요. 가족들과 만나서 인터뷰를 한 경우에 보고서가 진실되지 않더라고요. 이 부모님들이 자기 자식이 오고 자기 자식의 친구들이 와서 인터뷰를 하니까 솔직하게 얘기를 못하고 되게 아름답고 예쁜 미화된 얘기, 교훈적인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배우는 게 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족은 금지, 가족밖에 모르는 사람을 만난다. 이렇게 조건을 두면 이 수업이 굉장히 잘 되게 됩니다.
학생들은 4명 모둠을 기본으로 인지합니다. 모둠 역할이 중요한데요. 맨 처음에는 기획입니다. 전체를 지휘하는 영화 감독과 같은 역할이고요. 두 번째는 섭외입니다. 누구를 만날지를 정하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질문입니다. 만나서 인터뷰를 하면 질문을 준비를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대화의 내용과 질과 풍부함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세 번째 역할은 질문을 맡는 거고요. 그 다음 네 번째 역할은 편집이라고 해서 앞에 기획, 섭외, 질문, 친구들이 자기 역할에 대한 보고서를 각각 쓰는데요. 이 세 친구가 쓴 보고서를 모아서 모둠의 공통 최종 보고서를 쓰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4명이 모둠으로 진행하는 활동이고요. 그러나 만약 학생 반에서 숫자를 나누다 보면 4인 모둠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한 명을 더 추가하게 되는데요. 사진 역할을 두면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기획, 섭외, 질문, 사진, 최종 보고서를 쓰는 편집, 이렇게 하면 되고요. 만약 6인 모둠을 한다 그러면 질문의 부담이 상대적으로 좀 크기 때문에 질문 1, 질문 2 이렇게 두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3인 모둠으로 해야 될 상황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기획을 그냥 빼고 기획 섭외를 한 사람이 맡으면 됩니다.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실 때 실제 수업을 해보면 모든 인원을 맞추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다양한 문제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요. 좀 학생들한테 안내를 할 때 3인, 4인을 기본으로 하고 5인일 땐 이렇게 역할을 나누고 6인일 때 이렇게 역할을 나눈다. 그리고 3일 때 이렇게 역할을 나눈다. 이거를 미리 칠판에 적어주거나 안내 자료에 적어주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활동은 개인 혼자서 하는 활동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험하고 다양하기 때문에 혼자 학교 바깥에 누구 인물을 만나게 하는 것은 약간 안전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 접촉은 하지 않는 것으로 인지하고요. 4인, 4, 5인 정도 모둠으로 진행할 때 가장 성취가 좋게 나옵니다. 선생님들 막상 이거가 두렵지만 실제 보면 아무것도 아니고요. 학생들도 처음에 굉장히 떱니다. 학교에서 막 나태한 모습을 보이는 학생들도 막상 학교 바깥의 사람을 자기가 누구를 만날지 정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한테 가서 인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굉장히 이게 떨리는 순간인데요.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끝내고 나면 학생들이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나중에 학생들한테 수업 후기를 받을 때 이런 말이 대부분 학생들한테 나옵니다. 그 말이 무엇인가 하면 생각보다 어른들이 우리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줘서 놀랬다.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데 이렇게 우호적인 대우를 받아가지고 그것이 참 기억에 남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따뜻해지게 하는 수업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